박지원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이재명 대통령의 <laughs> 대미간에 대해 김대중 대통령보다 더 친미파, 찐미로 그런다. 찐미. 진미가 아니고 찐미래. 어떤 경우에도 한미 동맹 철학에서 벗어나지 않을 것이라고 말했다. 음, 위성락 대통령실 외교안보실장에 대해서는 찐미라고 평가했다고요. 찐미. 진미가 아니고 찐미예요. 찐미. <laughs> 찐미래 찐미. 그러고는 이러고 있다. 좋아가지고. 아, 아. <laughs> 백팔십 석의 민주당, 민주당의 대통령. 와, 뭔가 북한 같은 냄새가 펄펄펄펄 나는 것 같아요. 북한이 찐미야? 어? 반미잖아. 친일이야? 반일이잖아. <laughs> 아, 머리 아파. 어, 사회주의만 아니면 돼. 음. 사회자유주의 그러지 말고 그냥 자유민주주의로 가면 되지. 자유민주주의로 하고 그 다음에는 그냥 룰을 좀 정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 말투 하나가 얼마나 사람들이 봤을 때 딱 와닿는 게 틀리는데. 자유민주주의하고 사회자유주의하고는 큰 차이야. 민주주의자 뭐 어쩌고. 어떤 민주주의, 민주주의에는 막 종류가 많아. 인민민주주의, 그 다음에는 사회자유, 어, 사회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대의민주주의. 민주주의가 얼마나 많은데 자유민주주의 아니면 대의민주주의, 어떤 민주주의? 아, 정말 박 의원 저분이 나와가지고는 민주주의자, 실용주의자이기 때문에 전혀 결, 걱정할 필요가 없대. 누가? 이재명이. 그러면은 앞에 자유민주주의 저거 하나 붙이면 되지. 그렇잖아요. 아, 진짜 찝찝하게 왜 저러냐, 쟤들. 짜증난다. 자유민주주의에 그렇게 가져야지. 아니면 대의민주주의. 응? 민주주의는 종류가 많아. 과거에 많은 학자들이 민주주의를 많이 냈잖아. 종류도 많고. 음, 민주주의는 무슨 민주주의, 자유민주주의 해줘야지. 저러고 있다가 나중 되어가지고 어느 날 갑자기 우리는 인민민주주의예요 이렇게 나오면 어떡하냐. 응? 음. 박 의원은 중국과 러시아, 러시아 외교는 이 원장이 할 것이라고 했다. 중국 풀, 러시아 풀 먹는 이러한 것은 이종석 후보자가 아주 잘할 것이라면서 굉장히 환상적이다고 말했다.
북한은 돈만 찔러주지만 북한은 달러 찔러줬다 그러면은 더불어민주당 전부 다 해체시키고 탄핵 그러고는 우리가 거리로 나서가지고는 어, 플랜카드 들고 시위해야 되는 거야. 과거에 김대중 때 북한한테 달러만 안 줬어도 쟤들 핵무기 못 만들었다. 김일성 때는 식량 부족으로 인해 가지고는 우리한테 원조를 했었다니까. 그게 전 세계 보도가 다 됐었어. 그러고 있다가 한 달 만에 죽어서 그런 거지. 그러고 있다가는 김정일이 정권 잡고는 대한민국을 불바다로 만드니 그러면서 엄포를 한 거야. 그게 겁이 나가지고 김대중 전 정부 때 달러 들고 북한에 갔던 것 같아. 내가 봐서는. 아니면은 음 뭔가 이렇게 음 모색이 있었던 거나. 어 정말 버릇을 안 좋게 들어놓은 거야. 이제는 절대로 주면 안 돼. 한번 찾아보자. 음. 음. 어. 어? 어. 어. 이천이십오 년 북한의 식량난은 이천이십사 년과 비교하, 비교해가지고는 약간 개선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여전히 심각한 수준일 것으로 전망된다. 배급 불균형과 생산 부족으로 인해 상당수의 북한 주민이 식량 부족을 겪을 것으로 예상되며 춘궁기인 오월부터 팔월까지 식량 안보 상황이 취약할 것으로 어, 예상된다. 음. 이천이십오 년 북한의 식량난 상황은 이천이십 년 이후 삼 년간 평균 사십오 퍼센트를 넘는 영양실조 유병률을 보이며, 영양실조? 야, 다이어트 하는 사람들 그 병원 가가지고는 영양상태 검사해봐봐. 전부 다 영양실조 그래. 그냥 막연하게 영양실조. 아, 아이러니한데. 음, 여기 보니까 약 천백팔십만 명이 영양실조에 시달리고 있어 심각한 수준이다. 이건가? 이천이십사 년 북한의 총 식량, 아니야. 어, 그렇지. 이천육백만의 반 정도라 그랬으니까 저 정도 뭐 대충. 음. 식량 생산량은 사백칠십팔만 톤으로 추정되지만 유엔 인도주의 업무 조정국 그 매년 필요한 식량 오백삼십만 톤 가운데 백만 톤이 부족하다고 밝혔다. 주지마. 인도주의, 인도주의 차원에 준다 이러면은 안 되지. 어? 뼈저리게 굶어봐야지만 김정은한테 반발을 하고 폭동을 일으키고 그러고는 어? 자유민주주의를 외치지.
식량난은 북한 주민 절반 이상이 영양 부족 상태에 놓여 있다. 기아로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보고도 있다. 대한민국에도 굶어 죽는 사람 많다. 음. 그러니까 군사력에 모든 경제를 쏟아붓지만 않아도 괜찮잖아. 응? 일제강점기 때는 음, 한번 보자. 일제강점기 때 일본이 어디에 더 많이 투자를 했을까? 내 생각에는 북한 쪽이었을 것 같아요. 음, 보자. 정, 음, 왜냐면은 그쪽에 보니까 음, 우리하고는 기후가 달라가지고는 그런 공장, 무슨 공장 그러더라? 아, 짧으니까 기억이 안 난다. 천구백구십이 년. 음, 음, 나오네. 음, 수력발전소다. 부정강, 함경도에 비료공장, 중공업 투자, 중화공업, 음, 이런 쪽으로. 따져보면은 저게 일본 게, 음, 북한 게 아니었다라는 것일 수도 있는 거지. 어, 보자. 나오네. 음. 천구백이십 년대 일제는 식량 수탈 등 사회 경제적 수탈을 강화했다. 일제는 일본 공업화에 소요되는 식량 등을 한국에서 수탈하기 위해 천구백이십 년부터 산미 증식 계획을 수립하여 집행하였다. 그렇게 했을 때, 음, 남한보다도 북한 쪽에 더 그랬을 거야. 기후하고, 어, 이런저런, 음, 환경적, 뭐 기후가 환경적 요인이지. 어, 아, 저 때는 내용이 딱 북한, 남한 이렇게 해가지고는 분리돼서 이야기를 하지 않았구나. 그냥 전체로 본 거야. 그래서 뭐야, 천구백십구 년하고 뭐 이럴 때는, 음, 한반도였으니까, 북한하고 남한하고 하나였으니까. 어, 그래도 북한 쪽에 많이 세웠을 거야, 공장을. 한번 보자. 아, 미쓰비시 제철 겸 이포 공장. 아까 전에는 북한에 세운 거고, 그리고는 진남포 제련소, 용산 공작 주식회사, 조선 유지공업 주식회사. 그러니까는 남한에 있는 거는 그래도 얘들 거 다 어떻게 운운할 수 있지만 북한에 있는 건 아니잖아. 음, 남북한 경제 격차는 삼십 배에서 육십 배 정도로, 삼십 배에서 육십 배 정도 차이가 난다 그러는데 기준이 어떤 기준일까? 일 인당 소득 격차, 남한의 일 인당 국민 총소득은 사천칠백이십오만 원, 북한은 백오십구만 원이다. 더 낮을 수도 있지. 약 삼십 배 차이가 난다 그러는데 더 낮을 수도 있지. 왜? 북한 달러, 북한 돈은 가치가 없으니까 우리 돈은 그래도 가치가 있잖아요. 그래서 더 낮을 수가, 더 높을 수가 있다는 거죠. 어, 일 인당 소득 격차는 삼십 배고 지디피 격차는 남한의 지디피는 북한보다도 육십 배 정도 높다. 남한의 대외 무역액은 북한보다도 팔백구십이 배 정도 높다. 그러니까 저기서 일 인당 소득 격차가 삼십 배 난다 하더라도 북한이, 북한의 돈 가치가, 화폐 가치가 우리하고는 틀리기 때문에 더 난다라고 또 생각할 수 있는 거야. 과거에 어, 북한이 왜 쳐들어왔어? 적화통일 그러잖아. 일명 우리는 육이오라 그랬지만 북한에는 민족해방전이라 그래. 자기 나름대로 의미를 불어넣어 가지고는 한반도를 통일을 시키겠다고 그러면서 공산주의를 만들겠다는 그 속셈이었겠지. 그렇잖아. 통일을 한다 하더라도 어, 자유민주주의 이념으로 해가지고는 통일을 해야 되지. 왜 공산주의로 해서 하려고 그러냐고. 사회주의, 질서를 잡아서 하는 사회주의. 뭐 싱가포르 같은 사회주의면은 뭐 개꿀이지. 그래도 나름 나쁘지 않지. 근데 왜 북한이 있으니까 박지원 할배하고 이재명 할배가 생글생글 웃으면서 만세를 부르고는 어, 우리는 찐미야 그래. 찐미. 찐미인데 정청래를 앉혀놨다라는 거는 그러면 정청래도 희생양이었다는 거야. 야, 그러면 희생양이 되어가지고 십오 년 감옥살이였다면 진짜 그, 그 사람들 진짜 억울할 것 같다. 음? 생각해봐봐. 나 지금 이렇게 북한 이야기 하잖아요. 만약에 전두환 시절이었다 이러면은 어, 나도 감옥 가고 고문당하고 그런 말 했어 안 했어? 그러면 어, 몰라요. 말해! 어, 몰라요. <laughs> 생각만 해도 끔찍하다. 아, 정말. 음, 희생양이었던 것 같아. 야, 그걸로 십오 년, 징역 십오 년? 전두환 전 대통령도 좀 가했다. 그렇잖아. 그건 누가 알았겠어. 난 이번에 알았다니까. 징역 십오 년이야.
응? 그 김일성 주체사상이라 운운하지만 내가 계속 들여다보니까 아니야. 그냥 마르크스주의야. 그 책을 돌렸다라는 그거 하고 미 대사관에 어, 사제 폭탄물 설치했다는 그걸로 해가지고는 십오 년 어, 깜빵이야. 사람이 죽은 것도 아니야. 쟤들 전략이 어떤 건지 모르겠지만은 윗물 캐서 아랫물 막는 전략은 별로다라는 거지. 북한 도와주는 것도 윗물 캐서 아랫물 막는 건 똑같은 거야. 아무튼 이 뉴스가 뭐냐, 문화일보예요. 어, 문화일보에서 그냥 한 줄 기사 내기 위해서 그냥 허위로 냈는 건지 아니면 진짜 어, 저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은 아, 아까 저 copy paste 했는 거 치면은 문화일보 나와요. 보셔요.